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 정말 흥미로운 뉴스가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어, 최첨단 에이아이 주방가전을 선보였어요. 근데 장소가 좀 의외예요. 바로 세계적인 미식 가이드 라 리스트 이천이십육 시상식 현장이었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가전제품을 그것도 최고급 레스토랑 행사에서 공개했다. 좀 신선했죠.
그렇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새로운 bespoke 에이아이 가전들, 이게 어떤 기능이 있는지, 그리고 삼성이 왜 하필 이런 특별한 장소를 택했는지, 그 진짜 이유가 뭔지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우선 라 리스트, 이게 뭔지 간단히 짚어볼까요?
네, 그게 좋겠네요.
전 세계 레스토랑하고 호텔을 평가해서 어, 글로벌 탑 천 리스트를 발표하는 정말 권위 있는 미식 가이드예요.
맞습니다. 올해가 또 십 주년이라서 기사보아나 에릭 리페르 같은 뭐랄까 세계 정상급 셰프들이 정말 많이 참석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근데 거기에 삼성이 공식 파트너로 참여를 한 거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왜 미식 행사에서 가전제품일까? 이게 저는 음, 단순히 제품을 보여주는 걸 넘어서는 것 같아요. 삼성의 에이아이 기술이 이제 뭐 전문가 수준의 요리 경험하고도 연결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보여주려는 어, 그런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아하. 그리고 랄리스트가 가진 그 최고급 이미지 있잖아요.
네, 있죠.
그걸 자사 브랜드랑 연결해서 이게 그냥 스마트 가전이 아니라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솔루션이다. 이렇게 좀 포지셔닝 하려는 의도도 보이고요.
일리가 있네요. 그럼 현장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그 체험 공간이 있었다면서요?
네, 브이아이피 응접실처럼 아주 고급스럽게 꾸몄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여러 제품을 직접 써볼 수 있게 했는데 특히 그 비스포크 에이아이 하이브리드 키친핏 맥스 냉장고가 주목을 받았다고 해요.
아, 그 냉장고? 박준훈 셰프가 직접 시연도 했다고요?
네, 맞아요. 그 냉장고 안에 뭐가 있는지 스스로 인식하고 관리하는 에이아이 비전 인사이드.
잠깐만요. 냉장고가 식재료를 인식한다고요? 스스로? 와, 이거 진짜 미래 기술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그게 단순히 내부를 보는 것 이상이라는 게 핵심이에요.
아, 더 있다고요?
네, 어떤 식재료가 있는지 파악해서 유통기한 관리해주고 또 그걸로 만들 수 있는 레시피 추천까지 연결되는 거죠.
세상에.
그리고 그 auto open door 기능도 있었잖아요. 음성 명령으로 문이 스르륵 열리는 거.
네네. 그거 봤어요. 양손에 뭐 들고 있을 때 정말 편하겠더라고요.
맞아요. 결국 에이아이를 통해서 실생활의 불편함을 얼마나 줄여주느냐, 그게 관건인 거죠.
그렇죠. 아, 그리고 한국인에게 중요한 거 김치 냉장고 이야기도 있었죠.
빠질 수 없죠. 이하연 김치명인이 직접 나와서 비스포크 에이아이 김치 플러스 키친핏 맥스 이걸 소개했대요.
오, 명인이 직접요?
네, 그 유산균 아삭 숙성 기능, 최적 온도로 김치 아삭함을 오래 유지시켜준다고 하니까 음, 김치에 진심인 분들은 혹할 만하죠.
저도 솔깃한데요. <laughs> 그리고 또 비스포크 큐커 멀티 같은 올인원 조리기기랑 연동되는 SmartThings Food 서비스 이야기도 나왔어요.
아, SmartThings 그거 요즘 많이 밀던데요?
네, 이게 단순히 기기 제어를 넘어서 에이아이가 레시피 추천부터 조리 설정, 심지어는 식재료 구매까지 다 도와준다는 거예요.
구매까지요? 맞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결국 연결성하고 자동화 같아요.
연결성과 자동화.
네, 개별 기기 성능도 물론 중요하지만 삼성은 이걸 다 SmartThings Food라는 플랫폼 안에서 하나로 묶으려는 거예요. 일종의 주방 생태계를 만들려는 거죠.
아하, 생태계.
그래서 사용자의 개입은 최소화하면서 에이아이가 알아서 김치 숙성 상태도 최적으로 만들고 레시피에 맞춰서 조리기기도 딱 설정해주고 필요한 건 주문까지 해주고.
거의 뭐 주방 비서네요.
그렇죠. 식생활 전체를 관리하는 비서 역할. 그런 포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듣고 보니 삼성전자 황태환 부사장이 강조했던 말이 떠오르네요. 차별화된 주방 경험, 그리고 사용자 라이프스타일에 맞춘 편리성, 공간의 품격을 높이는 디자인.
네, 결국 그 세 가지죠. 기술, 디자인, 사용자 경험.
이걸 잘 융합해서 주방 가전의 어떤 새로운 기준을 만들겠다 이런 의지 같은데 이게 진짜 우리한테 편리함으로 다가올지 아니면 어휴 너무 복잡하다 이렇게 느껴질지 그건 좀 지켜봐야겠어요.
바로 그 점입니다. 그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지점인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이렇게 주방 아주 깊숙이 들어오잖아요.
네.
식재료 관리부터 레시피 추천, 조리까지 막 대신해주는 시대가 오고 있는데 이런 스마트 키친의 발전이 과연 우리의 요리 방식이나 음식과의 관계를 앞으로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흠, 그러게요.
기술이 주는 편리함 속에서 우리는 뭘 얻게 되고 또 어쩌면 뭘 잃게 될 수도 있을까요? 이게 단순히 좋다 나쁘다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한 번쯤은 좀 진지하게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생각해볼 거리네요. 기술의 발전과 우리의 삶, 그 사이의 균형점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